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닛산 알티마 12년식 차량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자동차 유리 교체는 다 완료됐고요. 마지막 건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파손된 유리는 여기 탈착되어 있는데요. 운전석 아래쪽에서 돌이 맞아서 위로 길게 올라갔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자동차 유리 교체, 열차단 썬팅, 후진시 비상등 여러 가지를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 중에 자동차 유리가 파손됐다면 차량 번호나 차대 번호를 주시면 장착된 유리 가격과 옵션 종류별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 시 열차단 썬팅과 유리 교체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요. 바쁘신 고객님은 별도로 또 출장 시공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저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